뭐하게.
네, 저희 3반에 지금 진로 수업하고 있어요.
아니.
그래서 지금 진로 수업하고 있는데 그 뭐지, 지금 다 하고 지금 놀고 있어요. 노래 틀고 있어요, 노래. 김상훈이 방해해요, 김상훈이 방해. 야, 좀 예쁘게 나온다.
혼자 뭐 하는 거야 진짜.
네, 칼림바, 칼럼바야, 칼림바야 뭐야? 아무튼 감상하도록 할게요.
들었지?
얘들아, 우리 반 와봐봐.
뭐야?
야, 우리 반 와봐봐. 김선희도 와봐봐. 야, 와봐. 나 같이 김치하자.
야,
방해, 야, 야,
저거 꼭 사야 돼.
워너비 라라라 아니냐고 물어봤는데 놀아줘 라라라.
동영.